뮤직스쿨 어린이들 안녕? 동현쌤이야. 반갑지? 지금 선생님이 여기 미국에서 영상을 지금 찍고 있는데 너네한테 인사를 하고 싶어서. 여기 지금 일요일 오후 세 시 반이고 니네들 중에 몇 명이나 이 동영상을 볼진 모르겠지만 뭐 니네가 선생님을 눈물나게 그리워하고 있을 걸 뻔히 잘 알아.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런 영상을 선생님이 특별한 이 넓은 마음으로 아량을 베풀어서 지금 찍고 있는 거고, 여기 미국이야. 뭐 한국이랑 크게 다른 건 없어. 그냥 똑같이 사람 사는 데고, 너희들한테 얘기했다시피 선생님은 여기 공부하러 이 년 동안 와 있는 거고 중간에 한국에 들어갈 수도 있어. 근데 뭐 그건 확실치 않아서 지금으로서는 일단 그런 상황이고, 여기 지금 일요일이니까 선생님 오늘 쉬는 날이라서 이렇게 귀여운 옷 입고 운동하러 가는 길에 이렇게 영상 편지를 한번 찍어본다. 다들 잘 지내니? 뭐 사실 우리 못 본 지 지금 뭐 이제 한 달 됐나? 근데 애기들은 쑥쑥 크니까 선생님 그걸 알거든. 너네 내가 나중에 만약에 한국 들어가서 너네들을 볼 일이 있다고 해도 내가 그때 너희들을 못 알아볼 수도 있어. 그 정도로 너희가 많이 금방금방 클 거고, 음, 금방 자랄 텐데, 아무튼 선생님이 항상 고맙게 생각하는 거는 어, 나 너희들이 정말 정말 이뻤거든? 얼굴이 이뻤다는 게 아니라 <laughs> 얼굴도 이뻤는데 그냥 너희들이 이렇게 참 순수하고 어, 마음씨가 참 이뻤어. 음, 다른 것보다도. 어, 피아노는 좀 부족했을지 모르지만 농담이고, 아무튼 그래서 너희들의 그 자라나는 과정에 선생님이 잠시나마 함께 할 수 있었다는 점에 선생님은 그걸 선생님이 인생에서 정말 큰 축복이라고 생각을 하고, 뭐 너희도 뭐 조금이나마 선생님이랑 비슷하게 어, 그런 마음을 느꼈다면은 뭐 더할 나위 없이 고마울 것 같고, 그냥 그건 선생님의 바람이자 욕심이야. 그냥 내가 그렇다는 거지. 음, 그 또 내가 또 하나 후회되는 것 중에 하나는 너희들이랑 인사를, 그러니까 이제 빠이빠이 인사를 음, 충분한 시간을 두고 못했다는 거. 사실 나도 이래나 저래나 고민을 좀 했어. 너희랑 어떤 방식으로 어, 헤어짐을 얘기하는 게 맞을까.
근데 참 어리석게도 선생님이 이제 처음에는 그냥 말을 안 하려고 했었어. 그냥 어? 그냥 어느 날 와보니 동현쌤이 없네? 그냥 이렇게 되는 게 낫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한 거야, 바보같이. 왜냐면은 음, 제일 큰 이유 중에 하나는 어, 너희들이 금방 잊거든, 생각보다. 지금 내가 뭐 이런 동영상 찍고 있지만 뭐 니네 지금 뭐 사실 나 하나도 생각 안 나잖아, 솔직히. 그 뭐 선생님도 너희 나이대를 겪었으니까 어릴 때는 하루하루가 너무 이렇게 어, 달라지고 변화도 많고 뭔가 너희들 뭐 공부도 해야 되고 하다 보니까 금방 잊어. 그래서 그랬던 것도 있고, 음, 뭔가 내가 너무 학원 분위기를 흐리지 않을까 싶은 것도 있었어. 그냥 괜히 선생님 한 명 바뀌는 걸로 인해서 너희가 피아노를 공부하고 뭔가 그 학원에서 어떤 배움을 가지는 거에 대해서 내가 분위기를 흐리고 싶지 않은 것도 있었어. 근데 그러다가 이제 생각을 고쳐먹고 너희들이랑 어, 마지막 날 그리고 마지막 근무 전날 이렇게 급하게 부랴부랴 인사를 했는데 그렇게라도 인사를 해서 다행이다마는 그렇게 했기 때문에 내가 인사를 못한 친구들도 분명히 있고, 음, 그래서 되게 미안하게 생각해. 지금 선생님이 내가 좀 생각이 짧았다. 어. 그래도 우리가 한 반년 뭐 짧다면 짧고 길다면 길지만 어쨌든 그것도 소중한 인연인데 더 시간을 들여서 음, 충분한 작별 인사를 했으면 더 좋지 않았을까? 이런 생각을 선생님은 하고 있어. 아무튼 선생님 미국에서 너무 잘 지내고 있고, 어, 선생님이 알다시피 또 슈퍼 인싸잖아. 그리고 어, 인기가 많아 지금 미국에서도. 음. 너희한테 인기 많았던 것처럼. 음. 그래서 선생님 아주 잘 지내고 있으니까 내 걱정은 안 해도 되고, 또 혹시나 아직 선생님 보고 싶어서 가끔씩 눈물을 흘리는 학생들이 있다면 음, 그러지 마. 음. 매력 없어. <laughs> 장난이고, 아무튼 너희들이 내가 기억하는 모습 그대로 밝고 건강하고 예쁘게 잘 컸으면 좋겠고, 음, 선생님 삶의 어떤 기억의 한 조각이 되어줘서 너무 고맙고, 어, 너희들과 꼭, 어, 너희들이 성인이 되어서건 아니면 뭐 그 전에라도 언제든지 너희들이랑 어, 인연이 돼서 뭐 선생님이 한국에 잠깐 중간에 들어갔을 때든 아니면 공부 다 마치고 들어갔을 때든 뭐 이 년밖에 안 되니까 너희랑 꼭 다시 웃으면서 얼굴 마주하고 인사 나눌 수 있는 날이 왔으면 좋겠어. 음, 선생님이 어, 이렇게 유튜브에다가 이거 올리기 민망한데 이거 어쨌든 올릴 거고, 계속 채널을 뭐 작게나마 운영을 할 거고, 선생님 인스타그램도 여기 더보기란에다가 올려놓을 거니까 혹시나 에스엔에스 하는 친구들은 언제든지 편하게 선생님한테 팔로우 걸어주고 같이 어, 뭐 소식 주고 받을 수 있으면 좋겠고, 너희들이 아직 어려서 뭐 그런 걸 안 할 수도 있지만 그냥 가끔씩 한번 선생님 궁금할 때 유튜브 들어와서 이 이상한 사람 어떻게 살고 있나 한 번씩 들어와서 확인하고 뭐 댓글 남겨주면 뭐 당연히 좋고 그랬으면 좋겠다. 얘들아 너무 보고 싶고 사랑한다. 우리 이름 한번 불러볼까? 아, 이거 이름 부르면은 어려운 게 이 이름 내가 깜빡하고 안 부른 애들이 또 속상할 수가 있어요. 근데 그거는 선생님이 <laughs> 너희를 안 아껴서 그런 게 아니라 선생님 그 머리가 좀 부족해서 그런 거니까 넓은 마음으로 이해하고, 그 선생님 오늘 지금 쉬는 날이라서 면도도 안 하고 머리도 안 감고 세수도 안 하고 나왔거든. 몰골이 좀 추레해도 너네가 이해해라. 음, 쉬는 날이니까 그럴 수 있잖아. 자, 나 왠지 모르겠는데 제일 먼저 생각나는 오윤서. 어, 선생님 너한테 많이 맞았다. 그 혹시 윤서 어머님께서 이걸 보시게 되면은 뭐, 네, 잘했다고 칭찬해 주십시오. 제가 맞을 짓 많이 했습니다. 네. 우리 어, 사랑하는 윤서 잘 지내지? 그 윤서 하면 또 같이 묶어서 생각나는 애들이 있죠. 어, 우리 어, 이름 생각 안 나는 게 아니고, 아, 진짜 안 나냐 갑자기. 우리 혜수랑 음, 어, 나 갑자기 그 패거리가 <laughs> 생각이 안 나. 아, 은율이. <laughs> 은율이랑 음, 자, 다들 잘 지내지? 우리 뮤직스쿨 이쁜이들. 어, 보고 싶고 사랑하고. 우리 또 일 학년의 우리 뽀짝이들 구윤서, 어, 선생님 간다고 하니까 유일하게 울었던 우리 이쁜이 윤서 잘 지내나 모르겠다. 보고 싶고 사랑하고. 어, 양아연, 박하윤, 어, 우리 아들 김동욱 너무 보고 싶고 사랑하고. 또 우리 푸름이, 어, 지금 이름처럼 푸르른 우리 푸름이, 그리고 우리 정원이 정우, 우리 사랑스러운 잘생긴 우리 형제들, 그리고 송누미르. 어. 또 우리 잘생긴 친구들 정우랑 정현이, 시완이, 시준이 다들 잘 지내지? 응. 선생님이 막 그렇게 살갑게 해주진 못했는데 우리 남자 친구들한테 음, 너무 미워하진 말고. 아, 그리고 선생님 손흥민 안다는 건 뻥이었어. 음. 그리고 야, 너무 많다. 여기까지 할게. 나머지 친구들도 <laughs> 보고 싶고. <laughs> 어, 삐지지 말고 다음 영상에서 또 언급을 하도록 할게. 어, 다들 사랑하고 선생님이 다 같은 마음으로 사랑하는 거 알지? 어, 잘 지내고. 어, 그리고 우리 뮤직스쿨 같이 근무했던 우리 제일 먼저 우리 원장 선생님 너무 보고 싶고요. 그 학원에서 근무하면서 이렇게 좋은 추억 만들 수 있어서 너무 감사했고 보고 싶고 사랑합니다. 그리고 우리 민지쌤, 음, 희선쌤, 그리고 우리 미연쌤, 음, 아, 나 저기 누구, 향쌤. 아니, 그리고 솔직히 그 새로 오신 우리 선생님 성함을 제가 기억 못해도 조금 양해를 <laughs> 해주시면, 식사를 같이 하긴 했지만, 네, 죄송합니다. 제가 기억력이 안 좋아요. 영상이 좀 길어졌는데, 네, 아무튼 또 뭐 좋은 소식이 있거나 하면은 이렇게 또 영상 편지를 저 혼자 이렇게 찍어서 업로드 하도록 하겠습니다. 다들 항상 강, 강령하시고, 네, 옥체 보존하시고, 어린이들은 이게 무슨 말인지 모를 테지만 저 많이 그리워해 주시고, 한국 돌아가면 꼭 다시 만나요. 안녕.